2층 올라갈게요. 깜짝이야.
아, 컷, 컷, 컷.
컷. 사망?
그만 친구.
한 놈 정도 더 있을 것 같아.
컷.
사망. 와. 방금.
근데 저 뒤에도 소리 하나 들렸어요, 아까.
정말 왠지 사망할 것 같아, 바로.
에라이, 씨.
아, 제발! 대리님! 나 살려줘!
에, 저 바로 앞에 있어.
<laughs> 내 앞에 와서.
확인했어요.
나이스.
하나 기절.
기절. 한 놈 더 있어, 또 있어.
하나.
뒤에. 자기장 뒤쪽에 하나 더 있어.
오케이. 아이씨, 앉아, 씨. 박스 숨었다.
아.
오.
나 이제 피 얼마 없음. 아, 다 잡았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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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슛. 바로 앞에 있어요. 근데 벽 너머라서. 아, 애매한데. 컷.
저 지금 아직도 구상 먹으면서 한 발씩 통통. 아니, 한 발씩, 한 발씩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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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한 발, 한 발. 밑에도. 그래, 그 연사로 하면 안 돼요, 거기는.
치킨.
<laughs>